수지맞은 우리 118화 예고편에서 최선영 앞에 도영과 둘이가 무릎 꿇고 앉아있네요. 최선영님 어쩌겠어요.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데 장윤자 생각하면 절대 허락할 수 없지만 둘이가 도영을 저렇게 사랑하고 아이까지 가졌으니 허락해주고 잘 살아가도록 돌봐주어야 하지 않을까요? 도영 엄마 장윤자는 용서할 수 없지만 도영은 착하고 둘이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아이와 둘이를 끝까지 책임지려고 하는데 이젠 마음 아프지만 최선영님은 둘이의 엄마니까 현명한 판단 내리실 거라 믿어요. 한편 진나영이 한진태의 서재에서 토지증여 계약서를 보고 있네요. 토지증여 계약서 다 무너져도 결국 아버님은 진나영 너가 갖고 싶지. 그러나 그건 한진태도 너도 가질 수 없어. 한편 우리가 결과 나왔어. 예상했던 대로야. 우리가 분노하네요. 대체 왜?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지가 한진태한테 찾아가는 장면이 나오네요. 여긴 어쩐 일이냐? 아버님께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나한테 비열한 한진태 이젠 다 끝났다.